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리 대신해주는 남자 요대남 이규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앞에 있는 요대남은 요리를 할 줄 모릅니다. 레시피대로 따라하는 거예요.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요, 바로 자취생들이 쉽게 만들 수 있을 만한 그 요리, 오므라이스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레시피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간단한데요. 어떤 레시피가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. 재료 소개! 계란, 스팸, 양파, 당근, 올리브유, 케찹, 밥 끝! 재료 손질! 재료 손질 끝! 재료 손질이 다 끝났으면 불을 켜고 팬에 올리브유 투입! 알아서 적당히. 열이 어느 정도 오르면 당근, 양파 투입! 어느 정도 채소가 익으면 햄 투입! 와, 이렇게만 봐도 맛있어 보여요. 햄까지 다 익으면 케찹 2스푼. 자, 이런 식으로 다 됐으면 밥 투입! 저는 한 공기 반 넣겠습니다. 무슨 밥이 떡 같아. 이렇게 먹어보고 싱거우면 케찹을 조금 넣으세요. 저는 살짝 싱거워서 조금 더 넣겠습니다. 반 개. 자, 완성. 다음 오므라이스의 포인트! 계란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 3개를 풀어주세요. 원래는 2개만 풀어도 되는데 저는 계란을 좋아해서 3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어주세요. 다 저었으면 불을 켜고 올리브유 투입! 열이 어느 정도 오르면 달걀 투입! 오믈렛을 도전하려고 했지만 실패. 이게 한 번에 뒤집힐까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자, 이렇게 계란이 다 익으면 밥 위에 계란을 올려주세요. 오므라이스 완성. 자, 그럼 오늘 만든 이 오므라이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주얼은 괜찮죠? 맛은 과연 어떨지 크게 한 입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케첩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겠다. 일단 기본적으로 양념장에 케첩밖에 안 들어갔습니다. 근데 스팸이 들어가서 그런지 짭짤해요. 맛있는데? 케첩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? 어렸을 때 케첩하고 밥은 많이 비벼 먹었는데 이게 또 야채랑 같이 섞어서 먹으니까 맛이 다르네. 솔직히 케첩 말고 다른 양념장이 안 들어가서 싱거우면 어떡하지 걱정 많이 했는데 솔직히 스팸 안 들어갔으면 조금 싱거웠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나 오늘도 양 조절 실패. 나는 공깃밥 한 공기 반인 줄 알았는데 조금 과장해서 두 공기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6시인데 저 이거 첫 끼예요. 그래서 상당히 지금 배고프거든요. 오늘은 군말 안 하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.
와, 먹어도 먹어도 안 주네. 오늘은 군말 안 하고 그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케첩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 제 주변에 진짜 가까운 사람 중에 케첩을 정말 사랑하시는 한 분이 계세요. 걔 분명 이 영상 볼 텐데 나랑 레시피 똑같이 해서 너 꼭 한번 만들어봐라. 진짜 좋아할 것 같다.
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.
자, 마지막. 자, 오늘의 리뷰! 초간단 오므라이스 대성공! 일단 이 오므라이스의 장점, 재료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스팸, 양파, 당근, 케찹, 밥 끝이에요. 그리고 제가 먹으면서 느낀 건데 케찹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적극 추천합니다. 저도 어렸을 때 계란하고 밥하고 케찹하고 자주 비벼 먹었거든요. 그 맛이랑 확실히 달라요. 양파, 당근, 햄이랑 케찹을 같이 넣고 볶아서 그런지 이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좀 풍부해졌다고 해야 되나? 양파 기름 때문에 맛이 더 풍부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확실히 그냥 맛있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양념장이 케첩밖에 안 들어갑니다. 솔직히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케첩만 들어가면 좀 싱겁지 않을까. 이게 확실히 스팸이 들어가니까 이게 간이 딱 됐어요. 원래 스팸 자체가 조금 짜잖아요. 그 스팸이 소금의 역할을 조금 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밥을 한 공기 반인 줄 알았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한 두 공기는 되는 것 같거든요. 혼자 드실 분들은 한 공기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너무 많아가지고 중간에 먹다가 포기할 뻔했어요. 그리고 계란도 저는 3개를 붙였는데 한 개는 너무 적고 2개가 적당할 것 같아요. 제가 그리고 원래 유튜브 영상을 일주일에 2개 정도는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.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좀 바빠져서 당분간 일주일에 한 개 정도씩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. 최대한 많이 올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영상이 일주일에 한 개로 바뀌었을 뿐이지 유튜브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역시나 간단하고 맛있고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